멸공! 여러분, 전작권 환수, 전작권이 뭡니까? 전시작전 통제권입니다. 전시작전 지휘권이 아닙니다. 여러분, 좌파 진보 정부는 노무현 정부 때부터 이 전시작전 통제권 환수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이것을 환수 다시 우리가 가져와야겠다고 문재인, 지금 이재명이까지 계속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본래 전시작전 통제권은 이승만 대통령이 6.25 전쟁 때에 우리는 군사력으로 보나 모든 면에서 전쟁을 수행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니까 유엔군 사령관이고 연합사령관이고 주한미군 사령관인 맥아더 장군에게 일시적으로 전환을 한 겁니다. 그리고 이것이 한미연합사가 1978년에 창설되면서 한미연합사령관한테 통제권이 전환되었습니다. 그리고 잘 왔어요. 그런데 노무현 정권 때 노무현 정권이 전시작전 통제권을 환수하는 것이 자주국방이라고 해서 첫 시도를 했습니다. 다시 우리가 가지고 오자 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가져오고 말고가 아닙니다. 지금 전시작전 통제권은 언제 미국과 대한민국이 합의하에 데프콘 3 때 한미연합사령관에게 전시에 전면 전시의 작전 통제권을 일부 준 것입니다. 이건 뭐냐면은 여러분, 자, 공부를 잘하는 1등하는 사람이 그 학급을 끌고 나가는 것이 좋습니까? 낙제생이 끌고 나가는 것이 좋습니까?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여러분, 그때가 아니라 지금도 우리는 여러 면에서 특히 감시정찰, 이 적을 먼저 보고 자세히 보고 때려야 되는데, 이런 면에서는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수단이 제한되어 있어요.
우리 자체 수단만으로는 한 4, 5일에 한 번 정도 북한을 촬영합니다. 됩니까? 아니에요. 24시간 1초에 간단 없이 해야 되는 겁니다. 이걸 할 수 있는 것은 한미 동맹에서 또 유엔 사령부에서 한미연합사령관, 유엔군 사령관, 주한미군 사령관, 여러분 미군 대장이 통제를 하는 것이 훨씬 효율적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미국은 남북전쟁 이후에 단 한 번도 자기 나라의 작전 통제권을 다른 나라에 준 적이 없어요. 왜 그렇습니까? 미국이 가장 패권 국가이기 때문입니다. 가장 1등 국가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여러분 나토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군 사성 장군이 지휘하고 있습니다. 우리보다 더 군사력이 우세하고 경제력이 우세한 나토도 여러 국가들도 여기에 이의를 달지 않습니다. 여러분, 거의 휴전협정 이후에 지금 80년간 한미 동맹 때문에 유엔 사령부 때문에 우리가 역사상 80여 년간 전쟁 없이 이렇게 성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전 세계가 부러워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노무현은, 왜 문재인은, 왜 이재명은 잘 되고 있는 것을 왜 깨려고 합니까? 여러분, 자주국방, 그러면은 자주국방에 대한 예산을 투입하고 군을 발전시켜야 됩니다. 여러분, 간단하게만 생각해도 감시자산만 우리가 자주적으로 하려면은 당장 35조가 필요합니다. 국방예산 얼마입니까? 61조입니다. 반을 더 투입해야 돼요. 그런데 이놈들 복지군으로 뭐 채무 다 지우고 하지도 않으면서 이렇게 합니다. 여러분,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 작전 통제권은요, 노무현 때 시한부로 정했습니다. 처음에 2012년까지 하려고 하다가 노무현 대통령이 미국을 가서 바뀌었습니다. 2015년으로 바꿨어요. 그런데 그 이후에 이명박 대통령 때 이거 아무래도 시한을 못 지킵니다. 왜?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2009년도에 북한의 2차 핵실험, 2010년도에 천안함 격침, 연평도 포격, 북한의 도발 때문에 안 되겠구나. 시한부를 없애고 조건을 한미 양측이 조건을 잘 따져서 충족되면 하겠다.
그래서 박근혜 대통령 시절에 이것을 발표했습니다. 지금까지 잘하고 있었어요. 여러분, 이것 하나만 봐도 지금 이재명 정권은 가장 멍청하지 않으면 북한을 위한 이적 행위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밤에 당장 북한이 위협을 하면 어떡합니까? 그런데 지금 국방부 보십시오. 군을 보십시오. 이게 군입니까? 모든 부자가 다 무너졌지 않습니까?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 여러분, 미국과 맞선 국가는 다 망했습니다. 공산주의는 우리의 적입니다. 기독교의 적입니다.
맞습니다.
베네수엘라가 망했지 않습니까? 네팔이 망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왜 우리가 그걸 따라갑니까? 여러분, 절대로 이 일은 양보할 수 없는 것입니다. 기업은 7.8개월 수 있습니다. 그러나 국가는 한 번 무너지면 끝입니다. 내 자녀들, 내 후손들이, 우리 젊은이들이 이런 아름다운 나라에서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겼습니다.
네, 이겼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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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하나님의 뜻을 믿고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대신 싸우고 이겨주실 것입니다. 감사합니다.